디도스 말고도 다양한 지금 그 보안 솔루션 서비스들이 많이 있는 것 같네요, 보니까.
예, 맞습니다. Akamai 같은 경우는 이제 인프라에 대한 디도스 방어나 해킹 방어는 Akamai를 통해서 대부분 해결할 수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최근에 Akamai가 런칭한 그 enterprise 솔루션들은 개인 정보 보호나 개인의 그 원격 접속 같은 것들을 좀 더 보안을 이용해서 안전하게 해드릴 수 있는 그러한 솔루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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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솔루션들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죠.
예.
네네. 자, 근데 지금 이 전체 아카마이 그 보안 솔루션들이 어디 어디를 어떻게 커버하는지 큰 영역은 어떻게 됩니까? 커버 영역들은 지금.
디도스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서버 자원을 고갈시키냐 아니면 인프라 자원을 고갈시키냐 이 두 가지로 나눠질 수가 있는데요.
음? 음? 네.
또 그거에서 좀 더 세분화해서 세 가지로 나누자면 웹에 대한 공격, 그리고 IDC에 있는 IP 서비스에 대한 공격, 그리고 DNS에 대한 공격, 이렇게 세 가지로 세분화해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네네.
근데 아카마이는 각각 공격에 대해서 디도스 방어나 해킹 방어를 완벽하게 해드릴 수 있는 솔루션을 각각 가지고 있고요.
음.
대표적인 예가 홈페이지에 대한 디도스 방어 및 웹해킹 방어를 해드릴 수 있는 KSD라고 하는 Kona Site Defender라고 하는 서비스를 가지고 있고요.
네. 음.
이 서비스는 기본적으로 Akamai CDN을 이용해서 디도스를 방어를 하고, 그리고 Akamai CDN을 사용하는 엣지라고 하는 그 서버에 어떠한 형태의 모듈을 조합하느냐에 따라 서비스가 좀 달라지는데, WAF 모듈을 올려서 웹해킹도 방어를 해드리고, 예, 맞습니다.
네. 아, 방화벽까지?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아카마이의 이 KSD의 정말 큰 특징은 CDN이 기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CDN과 방화벽이.
예, 맞습니다.
음,
그래서 뭐 고성능 웹 방화벽을 하나 샀는데 CDN도 되고 디도스 방어도 완벽하게 되는, 예, 일석삼조를 얻으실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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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다른 일반적인 서비스라고 비교했을 때 결국은 그거예요. 인프라가 넘사벽이기 때문에 다른 서비스와는 비교 자체가 불가능해지는 겁니다.
네. 네. 음, 음. 서비스 구성은 좀 어떻게 됩니까?
일단 아카마이는 기본적으로 CDN이 들어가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홈페이지, 웹에 대해서 이 CDN을 적용하게 되면 공격자건 사용자건 아카마이를 거치지 않으면 들어갈 수가 없는 구조가 돼요.
음, 네.
기본적으로 아카마이가 제공하는 26만 대의 서버가 앞단에서 먼저 한번 걸러주는 방화벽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거죠.
음, 음, 네네.
예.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아카마이가 제공하는 사이트 쉴드라고 하는 이제 오리진의 부하를 줄여드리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는 그 엣지 군에 접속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오리진 쪽으로 들어가는 그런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음, 음, 네.
뭐,
이건 이제 그 가트너에서 나온 Magic Quadrant고요.
네.
이제 아카마이가 이제 3년 연속 리더 그룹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리더 그룹에 들어가 있는 이유가 WAF도 물론 훌륭하지만 무제한적인 디도스 방어가 가능하다는 점이 굉장히 큰 점수로 들어갔고요.
그러니까 CDN 인프라가 글로벌 CDN 인프라.
예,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저희 아카마이 위에는 이제 Imperva 하나 남았습니다.
IT 관련 정보를 더 얻고 싶으시다면 굿모닝 아이텍을 검색하세요. Cloud and Infra, AI and 빅데이터, 매니지먼트, 그리고 정보보호 솔루션까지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 검증된 기술력을 가진 굿모닝 아이텍의 최신 IT 관련 정보를 홈페이지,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링크드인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는 건 센스! 고객의 신뢰를 기술력으로 보답하는 굿모닝 아이텍. 지금 바로 연락하세요.